뭐야?
실력은 계속 갈고
에헤이. 에헤이.
나이스.
힐 밴인데? 아, 아싸. 그래, 빠졌다. 무빙. 피했죠? 어, 시야가 이건 못 피해.
이리 와.
어, 이건 못 피해.
개피, 개피.
나이스!
키리코가 살려줄 거야.
살 수 있어.
키리코가 살려줄 거야.
빼야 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진짜 감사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미친 거 아니야?
고맙다. 와서 치료를 받아.
아니, 뒤로 빠져봐.
적을 발견했다.
<laughs> 다 피했다.
발식 목표를 재웠다.
재웠는데, 아, 아! 젠장.
약이 부족하다. 적을 발견했다.
아, 이거 뭐야?
가벼운 한놈 재웠다.
왜 이렇게 잘 맞췄지, 근데?
여기 있다.
두 번이네.
계속 싸워.
그냥 돌진을 해서 어쩔 수 없었어.
죽어버렸구나. 오, 최솔, 오!
아우.
<laughs> 오, 좀 친다, 너?
아나 오십일 렙이야, 나.
좀 치네?
아나 컷. 상대는
아나컷
뭐하냐? 아, 뭐 안 해도 돼. 걱정하지 마. 상대 아나 없어? 어? 상대 아나 뺐거든? <laughs> 벽을 느꼈나 보지.
<laughs> 개웃기네.
여기.
아?
어, 살릴.
이렇게 피. 나이스.
너희를 지켜본다.
아, 이거 위에.
적을 포착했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와서 생명력을 회복해.
어, 다행이야. 깨울 뻔.
괜찮. 깨웠어. 깨우는 것들 너무 많아서 괜찮아.
뛰었다. 우, 어디 간다.